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가 완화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파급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현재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 규제 변화는 우리 경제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다뤄볼게요. 일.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란? 먼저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 척도가 일정한 자산에 연동된 암호화폐로 일반적으로 일 대일 비율로 달러와 연결됩니다. 이로 인해 사용자들은 가격 변동성 없이도 디지털 자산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. 규제 완화의 배경과 필요성. 최근 몇 년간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습니다. 특히 스테이블 코인의 사용이 증가하면서 각국 정부는 이를 적절히 규제할 필요성에 대해 논의해왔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규제를 완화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으며 이는 몇 가지 이유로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글로벌 금융 경쟁력입니다. 다른 국가들이 암호화폐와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상황에서 미국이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규제 완화가 필요합니다. 둘째, 금융 포용성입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많은 사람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지원하는 방향으로 규제를 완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. 삼. 안전자산으로서의 스테이블 코인 수요 증가. 규제가 완화되면 스테이블 코인은 자국 통화보다 훨씬 안전한 일 대일 연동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경제와 정치적으로 불안정한 국가에서는 자국 통화 대신 달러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자산을 보유하고자 할 것입니다. 이는 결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고 스테이블 코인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자산이 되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. 사. 월급 수령 방안 변화. 이러한 변화가 지속된다면 일부 국가에서는 급여를 자국 통화 대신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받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이는 특히 환율 변동성이 큰 국가에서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. 자국 통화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사람들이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자산을 선호하게 되면 결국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급여를 수령하는 방식이 일반화될 수 있습니다. 오. 금융 시스템의 변화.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된다면 이는 금융 시스템 전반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는 결제 시스템이 대중화되면 기존 금융 서비스의 모델이 변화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디지털 결제와 자산 거래가 보다 유연해지면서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에 도전할 요소가 많아지게 됩니다.
또한 정부나 기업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더 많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정책적 결정을 보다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. 육. 경제성장 촉진 효과. 따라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자금 이동과 거래는 경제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자산이 더 쉽게 이전되고 진입 장벽이 낮아지면 기업과 개인의 금융활동이 활성화되어 전반적인 경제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이렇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완화가 가져올 수 있는 다양한 파급 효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자산을 넘어 향후 금융 시스템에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.